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이르되 네 연세가 얼마뇨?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가니라.
아멘. 네. 해봅시다. 나그네 길의 세월.
나그네 길의 세월.
우리의 삶이 허무하고 또 고해와 같고 나그네와 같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인생의 참된 의미를 알아야 참된 또 가치 있는 의미 있는 인생을 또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 기근으로 어려움에 처한 자기 자신과 또 온 가족을 부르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이 야곱이 이 문제를 의논하기 위해서 브엘세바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그렇죠? 가나안 땅에서 애굽 땅으로 옮겨야 되는 중요한 사건 앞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주님의 뜻을 물었어요. 해봅시다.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
우리의 어떤 중요한 사건들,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홀로 결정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아멘.
예. 그 아버지인 아브라함과 또 그 아비인 그 이삭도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애굽 땅으로 또 블레셋 땅으로 내려갔어요. 그랬다가 아내를 빼앗길 뻔한 위기를 겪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아멘.
알겠습니까? 창세기 46장에 보니까 이 야곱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이 그날 밤 이상 중에 나타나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야, 내려가는 거 걱정하지 마라. 그곳에서 큰 민족을 이루고 다시금 돌아오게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예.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의 자리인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이게 신앙의 원칙이에요. 해봅시다. 믿음의 자리를 지켜라.
믿음의 자리를 지켜라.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보다 더 큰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애굽 땅으로 내려가야 할 때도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기근으로 멸절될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저들로 하여금 비옥한 애굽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려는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라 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의 뜻이 있어서 내려가라 하신 겁니다. 또 애굽 땅으로 내려가라고 하신 또 다른 이유는 장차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 것을 애굽뿐 아니라 열방 가운데 드러내시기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하시고 출애굽의 사건을 기획하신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였던 애굽, 그 후에 무슨 로마라든지 바벨론이 일어나긴 하지만 그 당시에는 애굽, 이집트라는 나라가 가장 강성한 나라예요. 그 나라를 굴복시키고 바로의 그 교만한 마음을 꺾으심으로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인 것을 드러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경륜과 손질을 위해서 내려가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에도 보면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더니 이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겠나이다. 자기가 머물 것은 생각지도 않아요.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변화산상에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늘의 영광을 보면서 영원히 내려가지 않고 이곳에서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내려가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해봅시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왜? 거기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또 가야 될 십자가의 길이 있기 때문에 내려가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야곱으로 하여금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도 주일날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 은혜 받았으면, 변화산상에서 은혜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가야죠. 내려가야지. 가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깝다. 전해야죠. 우리는 여기 머물고 싶어? 응? 옛날에 뭐 다미선교회처럼 흰옷 입고 와가지고 그냥 나팔 불 때 모르겠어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아니에요. 은혜 받았으면, 깨달았으면 내려가야 합니다.
아멘.
알겠습니까?
아멘.
어제 뭐 퀴어 축제, 동성애 축제 신촌에서 했다 그러죠. 그거 반대 집회하다가 뭐 그냥 그 앞에서 차 가로막으니까 그냥 밀어붙여가지고 뭐 병원에 실려가고 그런 분도 계시다는데. 희한해, 이번 선거 보면, 그렇죠? 동성애 찬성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뽑혔어요. 서울시장도 그렇고 교육감들도 다 진보적인 성향인데 걱정스러워요. 걱정스러워. 이상하게 그림이 이상하게 그려져요. 물론 여당이나 야당이나 다 같아요. 일루미나티들이 쓰는 그 도구에 불과하지만 이상하게 진보 교육감들이 이번에 많이 선출이 되었고 박원순 씨도 동성애 지지하는 사람이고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요 지금. 퀴어 축제 뭔지 아시죠? 빤스 입고 막 이상한 음란한 춤 추면서 동성애를 인정해달라. 지금 그거 할 때요? 세월호 참사가 난 지 얼마나 됐다고.
서울시인가요? 어디 뭐 서대문구청인가? 거기서 그 집회 안 된다라고 이렇게 허가 취소를 했는데도 강행을 했어요. 그리고 그 반대하는 사람들 그냥 카프레이드 하는데 앞에서 그 피켓 들고선 안 된다라고 하니까 깔아뭉개 버렸어요. 아, 참 희한하게 돌아갑니다. 흑암으로 광명을 삼고, 그렇죠? 선을 악하다 갖고 악을 선하다고 하고, 도덕과 윤리가 완전히 뒤집힌 그런 이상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빨리 주님 오셔야 돼.
아멘.
아무튼 그들을 향해서도 외쳐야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심판이요. 마지막 때는 롯의 때와 같다고 했어요. 롯의 때의 가장 큰 특징은 동성애입니다. 지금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가 지금 난리요. 난리요, 난리. 미국의 어떤 나라, 네덜란드인가요? 거기 수간도 합법화가 돼 있어요. 짐승들하고 이렇게 성적 접촉하고. 사람이길 포기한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이 인간이길 포기해 짐승만도 못한 짓거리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거 알려야지, 알려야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내려가야 합니다.
아멘.
예, 여기만 머무는 건 제가 원치 않아요. 어떤 분들은 아, 교회 와서 뭐 봉사할 일이 없습니까? 아니, 여기서 은혜 받고 여러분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 전하십시오.
아멘.
교회 안에서 할 일이 뭐 있어? 은혜 받고 깨달았으면 나가서 산 밑에 가서 해야지. 변화산상에서 할 일이 뭐 있어? 거기서 뭐 할 일이 있어. 산 밑으로 내려가야지. 내려가야 합니다.
아멘.
예. 여하튼 이렇게 하나님의 지시로 애굽 땅으로 내려간 이 야곱은 그곳에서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이 요셉을 만나 상봉의 기쁨을 나눈 야곱이 총리 대신이 된 요셉의 인도로 바로왕을 알현하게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 앞에 축복해주는, 믿습니까? 아, 바로왕을 축복하는 자가 돼요. 오늘 본문은 야곱이 바로왕을 만나 나눈 대화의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야곱의 나이를 묻는 바로왕 앞에서 야곱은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우리 9절 한번 다시 봅시다. 9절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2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그렇죠?
정말 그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한탄과 같은 고백을 하죠. 130세를 살았지만 조상들에 비해서는 부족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험난한 세월을 살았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여러분 야곱의 인생 회고록이에요. 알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성경에 보면 곳곳에서 믿음의 선조들이 남긴 인생 회고록이 있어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솔로몬의 회고록은 뭡니까? 전도서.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고
그렇죠? 젊은 시절 쾌락을 쫓아서 세상의 부귀영화를 쫓아서 살아봤지만 별거 없어. 그게 다 누려봤지만 별게 없어. 결론적으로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솔로몬은 사실 실패한 인생이에요. 전반적으로 보면. 전도서에서 그것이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이 다윗의 회고록은 어디에 나온다 그랬죠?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할렐루야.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런 고백을 남겨야지. 그렇죠? 주님 앞에 설 때, 아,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영육간에 부족함이 없는 늘 충만하고 기쁘고 만족한 삶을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또 사도 바울의 인생 회고록이 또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번에도 한번 설교했는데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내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후로 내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나뿐 아니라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약속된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해봅시다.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고백을 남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죽기 전에 쓴 글이에요. 옥중서신입니다. 감옥에 갇혀가지고 목이 잘리기 직전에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남긴 고백이에요. 승리의 고백이지. 아, 얼마나 멋진 인생을 살았습니까? 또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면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보기엔 실패자 같지만 예수님은 승리의 고백을 남겼어요. 다 이루었다. 승리했다. 사명을 완수했다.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테텔레스타이. 해봅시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예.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완수한 사람들만이 남길 수 있는 인생 회고록입니다. 이런 고백을 남기고 우리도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야 돼요. 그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예. 이제는 야곱의 일생이 요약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되고 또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인생을 바라보아야 될지 한번 좀 돌아보고 생각하는 시간이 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9절 한번 다시 봅시다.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예, 여기 보니까 이 야곱은, 믿음의 조상 야곱은 자신의 삶을 나그네 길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해봅시다. 나그네와 같은 것이다.
나그네와 같은 것이다.
뭐 옛날 노래도 그게 있죠. 인생은 나그네 길. 나그네 길이에요. 이게 성경적 표현이에요. 해봅시다. 나그네와 같은 것이다.
나그네와 같은 것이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도 성도의 삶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에게 권하노니, 성도들을 향해서 나그네요 행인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잠시 있다가 떠나가는 것이 나그네입니다. 이 땅이 우리의 살아가야 될 영원한 본향이 아니요. 우리가 이곳의 주인이 아니에요. 지나가는 나그네요 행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땅은 우리가 안식할 영원한 본향이 아니라 잠시 머물다 떠나가야 할 임시 거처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기에 미련 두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에 매이면 안 됩니다. 장망성이라고 했어요. 장차 망할 도성이에요. 요한복음, 요한계시록에 나오잖아. 세상 나라를 심판하신 하나님의 모습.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해야 돼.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내세지향적인 거예요. 근데 자꾸 이게 타락해가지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뭐 돈도 벌고 출세하는 것이 예수 잘 믿는 것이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그 기준으로 따지면 예수님은 실패한 인생이고 12사도들은 실패한 인생을 산 사람들이지. 내세지향적인 삶이에요. 내세지향적인. 나그네요 행인입니다. 알겠습니까? 여기서 좀 잘 먹고 잘 살고 또 이름이 나면 또 얼마나 나을 것이고, 그게 뭐 중요해. 중요한 것 하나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인정하시고 하나님 앞에 내가 설 수 있는 믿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게 중요하지. 해봅시다. 나그네다.
나그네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직업이 뭡니까? 목자입니다. 목자는 신선한 목초지를 찾아 늘 이동해야 돼. 그렇죠? 이곳에서 풀이 있으면 그곳에 머물다가 또 뭐 날씨가 바뀌고 그러면 다른 곳으로 또 늘 이렇게 이동해야 되는 것이, 가나안 땅이지만 가나안 땅에서도 이렇게 한 곳에 머물지 못하고 늘 이동해야 되는 것이 목자의 직업이에요. 나그네입니다. 일평생을 나그네와 같이 살아야 하는 것이 목자들의 숙명입니다. 믿음의 조상들 가운데 야곱은 특별히 일생 동안 이곳저곳을 방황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은 뒤 외삼촌 라반의 집, 그쵸, 하란 땅으로, 이방 땅으로 피신해서 그곳에서 20년 동안이나 세월을 보냈어요. 나그네의 삶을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그 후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세겜 땅에 머물렀지만 이곳에서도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는 고초를 겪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있은 뒤에 그 오라비들이 원수를 갚겠다고 세겜 사람들을 쳐 죽임으로 야곱은 세겜 땅에서 또다시 베델로 거처를 옮기게 됩니다. 나그네 삶이었어요. 알겠습니까?
아멘.
그리고 이제 요셉을 만나기 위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이번에는 그냥 가나안 그냥 가까운 데 이주한 게 아니에요. 아예 멀리 타국 땅까지 먼 길을 이주해 와요. 그야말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어요. 여러분, 야곱뿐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모두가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알겠습니까?
아멘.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머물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돌아가야 될 본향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야곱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시 기근을 피해서 애굽 땅에 와 있었지만 저들은 언젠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할렐루야.
아멘.
애굽 땅에 머물러 있었지만 마음은 언제나 돌아가야 할 본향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장망성과 같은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본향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의 주인이 아니라 잠시 머물다 떠나는 나그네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 두 번째, 한정된 삶이요 부족한 인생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9절 한번 다시 봅시다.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해봅시다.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이다.
미치지 못하나이다. 130살이면 꽤 많은 나이죠. 그러나 그 할아버지인 아브라함과 그 아버지인 이삭에 비하면 짧은 생애를 살았다라는 고백이에요. 혹시 그 아브라함이 몇 세까지 산 줄 아십니까? 175세. 이삭은 180세. 네. 야곱은 몇 세까지 살았어요? 애굽 땅에 온 뒤에 17년을 더 살았어요. 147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렇죠? 꽤 오래 산 것이지만 그 조부 또 그 아비인 아브라함과 이삭에 비하면 짧은 인생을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130년이면 오랜 세월입니다. 그렇죠? 그때까지 살지 못하겠죠? 그전에 주님 오시겠죠?
하지만 이것도 영원한 시간에 비하면 한순간처럼 짧고 허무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겁니다. 시편 90편에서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인생이 70이요 건강하면 80을 산다 할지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날아간다, 날아간다. 짧고 허무한 게 인생이에요. 해봅시다. 짧고 허무한 것이다.
짧고 허무한 것이다.
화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짧고 허무한 인생이기에 여러분 장망성과 같은 이 땅에 미련 욕심 두지 말고 영원한, 잠시뿐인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자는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됩니까?
아멘.
예, 영원한 것의 가치를 둬야지. 그게 지혜지. 이처럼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한다는 이 야곱의 고백은 1차적으로는 자신이 살아온 날이, 그렇죠? 할아버지인 아브라함과 아버지인 이삭에 비해 얼마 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죠? 그들에 비해서는 내가 짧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백 속에는 또한 다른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데, 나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에 비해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라는 고백이 함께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해봅시다. 그들에 비하면 부족한 자입니다.
그들에 비하면 부족한 자입니다.
그래서 살아온 세월뿐 아니라 내 믿음이나 삶의 모습을 볼 때, 아, 아버지인 이삭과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 비하면 정말 보잘것없고 천박하고 부족한 인생을 살았다라는 고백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욕심도 많고 경쟁심도 강했던 야곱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래서 형의 발뒤꿈치를 잡잖아. 왜? 지가 먼저 나가고 싶어서. 힘이 안 되니까 먼저 나가지 못하고. 그러나 인생의 풍파를 경험하고 신앙의 경륜이 쌓이면서 이 야곱은 스스로를 낮출 줄 아는 겸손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욕심도 많고 시기심도 많고 질투심도 많고 지는 것을 싫어한 이 야곱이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겸손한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들겨 맞아야 돼. 그 야곱의 삶에 고난이 많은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 하나님께서 두들기시다가 그렇게 역경과 풍랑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가운데 가장 평탄한 삶을 산 사람이 누구요? 이삭. 왜 그래요? 순종했기 때문에 그래. 죽기까지 순종했어. 모리아 산상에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렸지만 이삭은 자기 목숨을 드렸어요. 그때 나이가 한 20세인데 얼마든지 그 아버지, 그 나이든 그 아브라함을 밀치고, 아니 내가 왜 죽어요? 그러고 뛰쳐나올 수 있어. 근데 아버지가 그렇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니까 하겠습니다 하고 죽기까지 순종했어. 그 하나님 평탄한 삶을 줬지. 그 야곱은 안 그래. 자기의 뜻대로 욕심대로 살려고 하니까 그 두들기다 보니까 그렇게 험난하고 험악한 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 모진 풍파를 겪으면서 결국 겸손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어요. 좀 변하길 바랍니다.
아멘.
신앙의 연조가 깊어지면 좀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닮은 사람이 돼야지. 어떤 분들 죄송한 얘기지만 10년, 20년 저하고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변한 게 하나도 없어. 믿음의 진보를 보여야지. 그렇게 두들겨 맞고 어려움을 겪고 그랬으면 좀 변하는 좀 그런 모습을 보여야죠. 그렇죠? 인생의 풍파를 겪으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인정하고 스스로를 낮출 수 있는 겸손한 사람으로 변화돼야지. 처음 믿었을 때야 뭐 그런 혈기가 남아있고 이해가 되지만 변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변한 것 같아요? 자신 없어요? 이제부터라도 변해야 돼. 야곱도 변했는데, 그렇죠? 130세까지 살아야 되겠어요? 변합시다. 믿음의 진보를 보여야 돼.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젊은 시절 야곱처럼 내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다는 교만한 생각을 가진 사람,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부족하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낮출 수 있어야 비로소 하나님이 저를 존귀 여겨주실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바로왕을 축복하는 자가 됐잖아요. 스스로를 낮추니까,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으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먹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험악한 삶을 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험난한 세월이에요. 왜 그냥 내 삶에 풍파가 많고 어려움이 많는가? 예수를 믿으면 뭐 만사형통한다고 하는데, 아니, 성경 그런 말 없어요. 고난의 길입니다. 해봅시다. 그러려니 하자.
그러려니 하자.
너에게 닥치는 환난과 핍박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으로 여기지 마라. 원래 그런 거예요. 인생 자체가 고해인데 거기다 십자가를 지고 믿음을 지키려면 얼마나 고생이 또 많겠어. 그런 거예요. 이 땅에서 낙을 누릴 생각하지 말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 9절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할렐루야.
한탄이죠. 그래서 아버지 이삭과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 비하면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그러나 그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험악한 생애를 살았습니다. 장자권을 빼앗기 위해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 에서를 속였다가 정든 고향을 떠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이 넘는 객지 생활을 했어. 처가살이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곳에서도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라헬을 얻기 위해 14년 동안이나 대가 없는 그러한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죠? 7년 계약을 했는데 보니까 라헬이 아니라 레아요. 첫째 딸을 줬어. 그러니까 라헬을 위해서 또 7년을 하래. 기가 막힌 노릇이지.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는 이 야곱이 하나님께 드렸던 소원을 잊어버리고 세겜 땅에 정착합니다. 그렇죠? 떠날 때 뭐라고 했어요? 베델에다가 내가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돌아와 보니까 마음이 바뀐 거예요. 베델은 광야거든. 사람 살기 좀 불편한 곳이요. 우리로 따지면 좀 강원도 산골이야. 어디가 좋아? 세겜 땅이 좋지. 서울이 좋지. 근데 이곳에서도 하나님이 고난을 보내셔요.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게 하시고 오라버니들이 그거 그냥 원수를 갚겠다고 세겜 사람 속여가지고 다 죽여버립니다. 할례받게 하고. 또 주변의 일족들이 좀 못됐네. 그래서 야곱의 가족들을 죽이려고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베델로 올라가라. 베델로 올라가요. 그래서 좀 평안한 삶이 시작되는 듯 싶더니 그토록 사랑했던 라헬이 죽게 돼요. 베냐민을 낳다가. 가장 사랑했던 여자인 라헬을 잃게 되고, 그리고 가장 사랑했던 아들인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형들이 팔아먹고 죽었다 그러죠. 죽은 줄로만 알았어. 그리고 이제 말년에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요셉을 만나기 위해 애굽 땅까지 이주해 왔어요. 그렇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가나안 땅에서 낯선 애굽 땅으로 또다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야곱의 삶은 파란만장하고 험악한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야곱과 같지는 않다 할지라도 인생은 고해와 같은 것입니다. 험악한 세월이에요. 고통과 수고와 눈물이 끊이지 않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 연수의 자랑은, 그렇죠? 몇 년 살았다, 몇 살이다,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험악한 세월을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 이 땅에는 참된 안식이 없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해봅시다. 원래 그런 거다. 알겠습니까?
얘기하지 말라 그러는데 우리 딸이 가끔 좀 힘들다는 얘기를 해. 근데 원래 그런 거예요. 학생들도 힘들고 그렇지. 예. 인생 자체가 그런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낙을 누리는 것이 얼마나 되겠어. 고해와 같은 인생 속에서 우리가 낙을 누릴 수 있는 순간이 얼마나 되겠어요. 원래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거지. 믿습니까?
아멘.
예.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여러분, 나그네와 같은 삶입니다.
아멘.
이 땅에서는 참된 안식과 위로가 없습니다. 짧고 험난한 세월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자들은 언제나 스스로를 낮추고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해봅시다. 나그네와 같은 삶이다.
나그네와 같은 삶이다.
험악한 삶이다.
험악한 삶이다.
그런 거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믿습니까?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하나님 감사.